보시를 하게 되는 이유는 말하자면 다른 걸 익히기 위함이 아니라 보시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지는 않는다 그랬죠. 그런데 인색함과 인색함이라고 하는 것을 벗어나는 길을 보시가 일러줍니다. 그래서 보시를 실천하다 보면 관용의 정신을 배우게 됩니다. 그냥 내 방식대로 관용을 베푸는 것을 익히셔야 돼요. 왜? 누구를 위해서? 그것이 자신에게 최상의 선물이니까. 그렇죠? 그래서 보시라고 하는 걸 통해 배울 수 있는 건 관용의 정신을 배우는 겁니다. 관용의 정신을 배우다 보면 인색함이 사라집니다. 인색함이 사라지면 옹졸한 마음이 없어집니다. 옹졸한 마음이 없어질 때 에고가 사라집니다. 에고가 부서지게 하는 방법으로 부처님은 육바라밀과 십바라밀의 일 번으로 바로 보시를 자리하셨던 겁니다. 그 보시바라밀을 실천하다 보니 선정삼매에 이르르고 깨달음을 완성할 수 있노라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.